네, 제가 5월달인가에 올린 영상이 있었는데 곰보버섯 올렸습니다. 모렐, 유럽에서는 모렐 버섯이라고 하는 건데요. 그게 단가가 엄청 비쌌어요. 키로에 100만원 내지 덜 나올 때는 200만원 정도 하는 그런 버섯인데, 그게 봉장 뒤편에서 많이 제가 채취를 해서 기름에 이렇게 볶아서 기름에 이렇게 튀긴 겁니까? 그렇게 해서 먹었는데 지금도 그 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냉동해 놓은 게 좀 있긴 있는데요. 예, 그래서 오늘 작업은요, 이 모렐 곰보버섯은 은행알 떨어진 데 많이 자생을 한다고 해요. 예, 그 균사체가 은행알하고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지금 보이시는 저 안쪽이 모과 숲인데 거기다 이 근처에다 하여튼 다 뿌려 놓을 거예요. 그러면 요 바로 오른쪽에 봉장 뒤거든요. 그래서 봄에 채취를 했던 그 모래를 밭이니까 여기까지 균사체가 다 퍼질 것 같습니다. 그럼 내년에 나 후년, 늦어도 후년에는 또 많이 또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은행알을 제가 불려 가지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다 뿌려 주겠습니다. 네, 여러분도 한번 기대를 해 보시고요. 내년 5월 달쯤에는 제가 1000명 넘어간 이벤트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 5월, 6월에 네, 꿀도 좀 나오고 그랬을 때, 네, 그러면 혹시 농장 개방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맛을 보여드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한번 조금 더 지켜보시죠. 자, 오늘 작업은 은행알을 모렐 곰보버섯 나온 그 주변으로 더 뿌려줬다 하는 얘기, 많이 뿌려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도 기대가 됩니다. 네, 그래서 농장 들어오는 좌우측으로 아주 열심히 뿌렸습니다. 그리고 올해 은행 수확을 해도요, 먹는 용도보다 이렇게 버섯 키우는 용도로 쓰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더 현명할 것 같아요. 버섯을 먹는 게. 은행도 물론 먹지만 워낙 많으니까요. 그래서 오늘 작업은 은행알 뿌려주기 했습니다. 그러면 유럽에서 말하는 모렐, 우리가 말하는 곰보버섯 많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